어?
뭐야, 왜 이렇게 쳐다봐?
와, 펌 예쁘게 잘 됐다.
계속 쳐다보네.
나도 저 펌 하고 싶었는데.
뒤에 누구 있나?
투블럭도 한 건가?
왜 자꾸 쳐다보는 거야?
12mm로 민 건가?
시비 거는 건가?
와, 예쁘다.
내가 뭐 잘못했나?
머리 진짜 괜찮다.
삥 뜯는 거 아니야?
어디서 했는지 물어볼까?
나 지금 돈 얼마 있지?
저 정도 펌 얼마 하지?
아, 5만 원짜리 있는데.
아, 5만원 정도 하려나?
아까 맥도날드에서 현금 쓸걸.
미용실 이벤트 할 때 펌 할걸.
그냥 싸울까?
그냥 하지 말까?
싸우면 질 것 같은데. 친구 부르는 건가?
핸드폰으로 찾아봐야겠다.
친구 찾아봐야겠다.
펌 어디서 했지?
누구 부르지?
박승철 헤어클럽?
성철이 부를까?
준호 헤어클럽인가?
진호 부를까?
집에서 했나?
집에 형 있나?
아, 진짜 궁금해 미치겠다.
잠깐만. 나 초등학교 때 태권도 1년 했잖아. 체격도 나랑 비슷하고 키도 비슷해서 할만할 것 같은데. 먼저 주먹이 날라오면 살짝 옆으로 피한 상태에서 벽 밟고 오른발 날라차기로 때려서 넘어뜨리면 할만할 것 같은데?
염색도 한 건가?
안 되겠다.
그냥 물어볼까?
그냥 돌아갈까?
뒤에가 더 예쁜데?
돌아가면 10분은 더 가야 되는데, 씨.
에이씨, 그냥 물어봐야겠다.
에이씨, 그냥 가야겠다.
머리 어디서 하셨어요?
여기요!